What? 스킨 레전드라고요? 어, 어디서 봤어? 저도 보여주셈. 아, 유튜브에 있어요? 또 이런 거 봐줘야지.
멈춰!
와, 팀데메도 할... 뭐야? 아, 이렇게 바뀌었네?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왜 이래? 기본만 달라? 아, 다른 그, 그건데? 얘네 셋은 같은데 얘는 다른 건데? 어, 야, 사운드, 사운드 왜 이래? What? 근데 이게 팔천칠백 브이피긴 한데요. What? <laughs> 야, 야, 이거, 야, 이건 존나 이쁜데? 와, 야, 느낌 좋대. 야, 야, 모션도 새로운 모션이야, 이거. 오케이, 일단 껴보겠습니다. 좀 컨셉이 좀 뭔가 다른 이세계 같은 느낌인데? What? 야! 사운드 좆된다! 야, 이거 좆빵 난다, 이거. 아, 이거 내가 그걸로 좀 켜줄게, 님들. 님들 좀 보기 편하게. 아, 도끼는 지금 갑자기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버려가지고. 와, 야, 근데 사운드가 뒤지는데? 아, 근데 뭔가 그 찰진 원래 셰리프의 느낌은 조금 덜하긴 한데. 와, 씨발. 와. <laughs> 야, 뒤진다. 어, 야, 이거 근데 팬텀 사운드 좆되는데? 가볍고 재장전 느낌도 좀 빠른 느낌이다? 왜지? 그냥 쏴볼게요. 아, 뭔가 야, 야 이거 딱 붙는다, 뭔가 귀에.
오, 야, 팬텀 이거 호불호 많이 안 갈리겠는데요? 개인적으로? 야, 씨, 야, 민채 좆대는데? 우와? <laughs> 약간 이거 이런 느낌 아니야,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서든의 갬성. 아, 근데 요번 게 갬성값이 좆된다, 근데. 아, 진짜로요. 아, 캔디를 받아보라? 어, 여보세요?
진짜 미안한데 그 족버거 때문에 이게 그 업그레이드를 다 하면은 원래 걸로 안 돌아가지거든?
어. 어, 진짜?
너, 어, 너 업그레이드 아직 안 했지? 그거.
어.
그러니까 너가 내 거 업그레이드 된 거 다 된 거를 내가 줄 테니까 그거 쓰고 내가 업그레이드 다 안 된 거를 뿌려둘 테니까 네가 그거 쓰는 거 어때?
된모야 디코고해.
아, 넌 지금 이 업글 안 된 걸 못 쓰는구나. 내가 없으면.
이게 어, 근데 말을 왜 그렇게 불안하게 하지?
<laughs> 이게 좀 뭐랄까? 일단 갬성값 플러스 그 약간 밀정 느낌 플러스 또 약간 서부의 이런 약간 어
음, 맞아. 서부 영화. 그치. 카우보이 만난 느낌.
어 좀 뭔가 여러 가지 막 섞였어.
얼마든지 덤벼. 열과 성을 다해 무너뜨려 줄 테니까.
그래가지고 안 좋아하기가 좀 그렇
궁극기.
쉽지 않지.
어. 야, 야, 셰리프 버려봐.
어. 우와!
아! 야!
왜?
사운드가 사르, 사운드가 달라.
일단 기본이 이거고.
기야.
와.
어, 약간 일렉 느낌이 들어가네.
그러니까 일렉, 맞네, 맞네. 일렉 기타 약간 그런 느낌이네.
어, 너 팬텀 들어봐.
팬텀? 자,
약간, 약간 원래는 요런 사운드고요.
팬텀도 이거구나.
아, 근데 이거 기본이 존나 좋은 듯. 이건.
나도. 나는 무조건 취향이 기본이다.
어, 이건 아무, 아, 어, 아무리 봐도 사운드가 무조건 기본이다. 근데 장전 모션도 이쁘고 뭔가 총 가리는 것도 많이 심, 시야 가림이 많이 심하지 않아서 일단 레전드 썸네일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근데 뭔가 이걸로 찍긴 좀 그렇고 내가 보기에 이걸로 찍어야 돼.
뭐 하는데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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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셨잖아요, 제 화면에.
<laughs> 아, 네, 확인 안 할게, 확인 안 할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이거, 이거 저 그 마지막 모션까지도 좀.
예.
어, 뭐야?
미안. 둘 중 하나는 죽어야 돼.
이거 마무리 모션이 없죠, 덴모씨.
아, 이, 아, 이건 없, 아, 이건 없어요.
저걸로 해야죠. 그 신스킨. 예.
약간.
레전드야?
레전드다? 잖아.
일단 그러면은 지금까지 셰리프랑 팬텀은 구 세대가 좀 더 좋은 걸로.
근데 사실상 셰리프는 조금 모르겠어.
음.
왜냐면 셰리프 자체는 너 그거 알아? 그 에이펙스의 윙맨?
어, 윙맨 맞아.
어, 이거랑 완전 똑같이 생겨가지고
맞네, 윙맨이랑 같이 생겼네.
어, 약간 그런 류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왠지 그 느낌 살려가지고 조금 더 쓸만할 듯? 차?
야, 근데 약간 쏘는 느낌도 좀 다르다.
어, 야, 그럼 잠깐만. 야, 이 느낌은 좀 별론데?
약간 그 기본 셰리프 좋아하면은 그냥 처음 게 나아. 나 기본 셰리프 좋아해서 난 이게 좋은 것 같아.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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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야, 야, 이 총소리는 근데 진짜 넘사다. 그리고 마샬이죠. 와, 진짜 총 꺼낼 때 요런 느낌으로 꺼내고 체인 샷 하면서 이 윈체스터의 체인 샷 감성.
마샬 이렇게 뿌려보자. 젠모씨 이거 윈체스터 이게 레전드인데요? 이건 약간 업글 후가 좋은, 좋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다.
어? 어, 야, 이것도 뭔가 닮았는데? 어, 어디서 봤는데 이거? 와?
장전 모션?
잠시만요. 야, 근데 이거는 어, 야, 이건 진 아, 야, 이건 고민 많이 되겠는데?
둘 다 사야지.
개인적으로.
그치, 나도 이거 일단 둘 다 봤는데 와, 장전 모션이 레전드. 한번 딱 장전할 때 돌리는 것까지. 덴모씨 그거 청구화면 한번 보세요. 이 빨간색으로 나가는데요?
어, 그니까 그니까 이게 빨간색으로 나가는 게 그게 디테일 때문에 좀 더 이쁜 것 같아. 아, 그리고 사운드가 어, 생각보다 되게 특이한?
살짝 오버워치 애쉬 느낌인데 총이.
어, 오버워치 애쉬 느낌도 살짝 있다. 원래 마샬 쏠 때 바로바로 쏘는 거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한 발씩 장전하면서 쏠 때 사운드는 기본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어, 이건 좀 너무 소리가 거슬려서. 그리고 뭐 오딘도 뭐 레전드다 이러는데 사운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딘 볼까?
서로 잘 지켜주자고.
오, 어? 사운드가 생각보다 어? 아니 잠깐만요. 야, 이거네. 오딘은 이거네. 아, 이건 너무 뭔가 재즈고 시끄러워.
약간 그 게틀링 같은 느낌이 있네.
이거는 전 개인적으로 오딘은 무조건 업글.
아, 오딘, 아, 이것도 그러네.
저는 오딘은 무조건 업그레이드다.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뭐가 더 좋은 건지.
또 이런 것도 사실 취향이라.
뭐가 더 좋다라고 바이럴 하긴.
맞죠?
음, 근데 확실한 건 난 이 셰리프는 진짜 역대급이 맞는 것 같긴 하다.
그냥 딱 정리하자면 그거네요. 단순하고 심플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어플 안 하는 거 쓰고, 조금 더 신세대, 좀 기계화가 된 느낌은 어플 한 거다.
맞죠? 클래식 모던 감성을 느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번 진짜 맛 들리면 되게 오래 쓸 것 같은 느낌? 하여튼 그렇고요. 아, 지금까지 캠을 안 켜고 있었구나. 아, 씨.
캠 안 키고 있었다고?